진리의 자매들이여, 그리스도의 교회를 향하여 영광을 선포하라. 할렐루야. 다 함께 교회를 향하여 영광을 선포하라. 할렐루야.
세상을 보니 그들이 증명하는 것 명예와 가진 재물과 힘과 자랑뿐이라. 헛되고 헛돼 허망한 것을 위하여 가장 귀한 주를 부인함이라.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측량할 수 없으리. 주님을 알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 가장 귀한 주를 경험함이라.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측량할 수 없으리. 주님을 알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 귀한 주를 경험함이라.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제삼 장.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말씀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염려하면서 편지를 보낸 내용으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삼 장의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면 디모데를 참다 못해 우리만 아데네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데살로니로 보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우리만을 alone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좀 더 같이 있었으면 힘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디모데를 보내고 외롭게 지내올 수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보다는 교인들을 생각해주는 마음이 더 큰, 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디모데를 보낸 이유는 교인들을 굳건하게 하고 그들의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을 가중, 강조하는 바울을 보면서 저희들의 믿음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단지 나의 능력이나 기분에 따라가는 믿음이 아니라 진짜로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이 중요함을 되새기게 됩니다. 삼 절에서는 바울은 믿는 자들로서 여러 면으로 환난을 외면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며 그런 중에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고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바울이 데살로니 교인들과 함께 할 때 장차 받을 환난을 이야기해 준 것과 그 사실이 그들에게도 찾아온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저들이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은 환, 환난이 없을 수가 없지요. 하지만 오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항상 있기 때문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하는 자는 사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시험을 당해서 데살로니 교인들이 믿음을 잃으면 바울이 노력해서 교회를 세운 것도 모두 헛될까 봐도 바울은 염려가 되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기도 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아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많이 생각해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역자와 교우들의 관계라고도 볼 수 있지만 성도들 사이 간에서도 이렇게 영적의 건강을 서로 염려해주고 기도해주는 모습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저희들 교회 안에서 끊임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육 절에서는 바울의 밝은 표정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디모데가 직접 데살로니가에서 오면서 그 교회의 상황을 이야기해 준 것을 다 들은 것입니다. 교인들은 그래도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있음을 듣게 되며 바울이 그것을 간절히, 그, 그들을 간절히 만나고자 하는 마음처럼 교인들도 바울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끈끈한 모습입니까? 이러한 모습 또한 기도하고 바라기는 저희들의 목장 안에서 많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관계는 특별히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의 지역에 특별한 점을 하나를 찾는다면 주민들의 서로의 관계가 좋았다는 조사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식사도 같이 하고 기쁨과 슬픔을 서로 오픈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겠지요. 칠 절에서는 바울이 궁핍과 환난 중에서도 잘 견디는 교인들 소식을 들으면서 위로를 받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는 이제는 살리라 라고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주 안에서 굳게 서는 것을 중요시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 절에서는 디모데에게 들은 소식에 너무 감사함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에서 무엇을 잘 가르쳤음을 강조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입니다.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울은 십 절에 주야로 심히 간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주야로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가까운 식구들은 당연히 주야로 하는 경우가 있겠지만 교인들 중이나 주변에서 만나는 분들을 생각하면서 주야로 기도하는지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 내용이 삼 장 마지막 절수들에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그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중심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는 피차간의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기를 기도하면서 사랑의 강-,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인들 간에서만의 사랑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하루하루를 거룩하게 저희들로서는 흠이 없게 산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 저들의 사람의 힘으로는 힘들기 때문에 말씀과 묵상, 말씀 묵상과 기도로 무장하는 노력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래도 많은 흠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오늘 나눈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걱정하고 기도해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는 주위에 있는 누구 한 명을 위해서 주야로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실 분을 정하시고 이 시간에는 그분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팔월달 엎드림 찬양예배가 있습니다. 간증과 찬양을 통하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을 다시 경험하는 시간이 되며 현재 캄보디아에서 섬기시는 사역자들과 다음 주 멕시코 메디컬 선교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영, 육적이 건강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인들 중에 건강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의 빠른 치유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가족분들에게 평안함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브이 이십사 건축이 계속 진행 중인데 앞으로 퍼밋 따는 것, 믿을 만한 건축업체들과 융자 등등 여러 가지 넘어야 하는 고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더 교회가 하나가 되는 한 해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